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짜잔! 우와, 진짜 크다! 바로 타오르지마 시즌2의 주인공 엑스버스터예요. 오! 엑스버스터는 기존 티버스터와 대립하면서 화려한 액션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과연 새로운 엑스버스터와 티버스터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두둥! 오! 부품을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신과 이렇게 하체, 작은 부품과 3명의 피규어들이 들어있는데요. 한 명씩 소개해줄게요. 먼저 레인저. 레인저는 칼같이 임무를 수행하는 엑스버스터의 리더예요. 그리고 까칠하고 발랄한 힐러, 바로 엑스버스터의 트레이닝을 맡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악명 높은 서플라이. 서플라이는 원래 악명 높은 우주 해적단의 두목이었는데요. 지금은 남을 잘 도와주는 용병이래요. 우와, 이 세 명의 친구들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궁금한데요. 빨리 한번 엑스버스터를 만들어보고 싶어요. 바로 엑스레이더와 엑스크레인 그리고 엑스콤보예요. 우와, 진짜 멋지게 생겼는데요. 하나씩 천천히 살펴볼까요? 먼저 엑스레이더는요. 하늘을 날면서 전투를 할 수 있는 우주 전투기 같아요. 퓨! 날렵하게 날아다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스터 옆에 바로 힐러와 서플라이, 그리고 가운데 레인저까지. 짜잔! 이렇게 모두 들어갈 수 있어요. 뿅! 가운데 빨간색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누르면 강력한 전투음이 장착되어 있네요. 하늘을 날 때 정말 끄떡 없겠어요. 그리고 엑스크레인! 엑스크레인은 정말 미니미니한 귀여운 크레인같이 보이는데요. 미사일도 쏘면서 작업을 할 수 있어요. 크레인을 당기면 작업도 할 수 있고요. 자, 여기도 이제 장착이 가능해요.
이렇게 탑승을 하고, 그리고 우리의 레인저는 어디에 탑승을 시키지? 아, 바로 여기 있었네요. 짜잔! 이렇게 쏙 <laughs> 넣어주면 돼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견인고리를 이 사이에 넣을 수도 있어요. 이 사이에 장착시켜서 무거운 짐이나 다른 자동차를 끌 수도 있어요. 오, 엑스크레인도 진짜 멋있는데요? 이번엔 엑스콤보예요. 엑스콤보는 정말 다채로운 기능을 가졌는데요. 정말 탱크처럼 생기기도 했고요. 양 사이드에 강력한 무기들이 장착되어 있어요. 오, 돌아가는 거 봐. 오, 여기서 엄청난 총알이 날아올 것 같아요. 반대도 동시에 한번 돌려볼까요? 무시무시한데요? 오, 엑스콤보의 탑승구는 여기에요. 자, 한 명씩 쏙 쏙 들어가고요. 그리고 원래는 콤보를 결합시키기 전에 레인저를 여기에다 넣어줘야 돼요. 레인저를 이렇게 쏙 넣어주면 엑스콤보에도 삼총사가 모두 탑승했네요. 그리고 여기서 엑스크레인이 엑스콤보를 견인할 수도 있대요. 이렇게 다시 분리를 시켜준 다음에 이 부분을 결합시켜주세요. 결합을 살짝 시켜주고 여기 빨간 부분도 다시 결합을 시켜주면, 오! 우와! 엑스크레인이 이렇게 엑스콤보 캐리어를 끌 수 있어요. 이번에는 엑스레이더와 엑스크레인 그리고 엑스콤보를 가지고 한번 엑스버스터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엑스크레인이 하체가 될 거예요. 두둥! 이렇게 일어나서 무릎을 들어 올려줍니다. 착착. 그리고 다리를 벌려서 이렇게 결합시켜주세요. 오, 튼튼한 다리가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상체를 만들어줄 거예요. 레인저를 넣어줄게요. 레인저. 쏙! 레인저가 쏙 들어가고요. 이렇게 꺾어주고요. 양팔을 장착시켜주세요. 오른팔, 왼팔 장착을 시켜주고, 그리고 노란색 부분이 위로 오게 이렇게 장착시켜주면, 우와, 멋지다! 힐러랑 서플라이도 쏙. 마지막으로 내려주면 멋있는 엑스버스터가 완성됐어요. 친구들, 엑스버스터 좀 보세요. 진짜 멋져요. 무릎도 이렇게 돌릴 수 있고요. 오, 우와, 자동으로 슝! 빵빵빵빵빵빵. 이렇게 바퀴 공격과 미사일 공격도 가능하다니, 진짜 이거는 전투 로봇인데요? 이 정도면? 오, 엄청 멋진 것 같아요. 유라, 만나서 반가워. 난 엑스버스터라고 해. 내가 나오기 전에 티버스터란 녀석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어떤 친구야? 얼른 만나보고 싶은걸? 티버스터 말이야? 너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친구지. 티버스터! 오랜만이야, 티버스터. 잘 지냈어? 새로운 용병이 나타났군. 안녕, 난 티버스터라고 해. 반갑다. 난 새로운 엑스버스터야. 잘 부탁해. 쿵. 오, 둘이 인사하는 법이 특이한데요? 너희들 기싸움하는 거 아니지? <laughs> 유라, 우리 둘 중에 누가 더 멋있는 것 같아? 또 어려운 고민에 빠졌군. 글쎄, 내 두 눈에 너희들 둘 다 너무 멋진데? 그런 애매모호한 대답 말고 한 명 골라봐, 유라. 나야 아니면 엑스버스터야. 둘 중에 한 명 고르는 건 못하겠어. 난 평화주의자야. 근데 너희들 오묘하게 닮았다? 아, 혹시 둘 다 호환되는 거 아니야? 한번 바꿔 껴보자. 뭐라고? 그런 건 좀. 한 번만, 한 번만, 응? 팔만 살짝 바꿔 껴볼게. 자, 팔을 양쪽씩 쿵, 쿵. 이쪽도 쿵, 쿵. 오, 될 것 같아. 이렇게 쿵. 어머, 어머, 어머. 쿵. 어머. 오, 우와. 이렇게 보니까 완전 색달라 보이는데? 설마 그럼 하체도? 잠시만 얘들아, 기다려봐. 자, 오, 참, 두둥. 오, 진짜 될 것 같아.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짜잔! 어때? 느낌 진짜 색다르지? 엑스버스터에게는 티버스터의 하체를 착, 착, 슉! 대체 엑스버스터야 티버스터야? 누가 누군지 정말 모르겠네. 이름도 새로 지어줘야겠다. 엑스버스터, 티버스터니까 넌 액티버스터, 너는 액티티버스터? 너희들 이렇게 있으니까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 같아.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린 라이벌 관계라고. 맞아. 우린 친해질래야 친해질 수 없는 관계야. 얼른 얼른 돌려놔줘, 유라. 그러니까 너희들 앞으로 라이벌이라고 다툴 거야, 안 다툴 거야? 얼른 돌려줘, 유라. 약속하면 원래 모습으로 돌려주지. 약속할게, 약속할게. 진짜지? 알았어. 그럼 다시 원래 모습으로 뿅! 그럼 원래 모습으로 돌려줬으니까 약속 지키는 거다. 유라, 잠깐 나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이만. 잠깐 티버스터 대답을 하고 가야지. 다음에, 다음에. 아무래도 불안한데. 걱정 마, 유라. 난 지킬 테니까. 난 멋있는 엑스버스터니까. 역시 엑스버스터 최고. 유라, 이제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그만 가자. 알았어. 오늘 만난 엑스버스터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유라가 만든 액티티버스터도 정말 멋있었죠? 앞으로 두 친구의 활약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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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방울을 날려.
뽕, 뽕, 뽀롱, 뽕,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